안녕 친구들, 내 영상 전편을 봤다면 내게 잠시나마 동생이 생긴 걸 알고 있겠지? 모른다고? 그럼 전편부터 보고 와. 이름은 용, 생닭 아니고 비숑. 털을 밀어서 그렇지 비숑 맞대. 사실 나도 의심스러워. 우리 집에 저 생닭 아니 용이가 들어온 후부터 나의 억울한 견생은 시작되었어. 이 세상 모든 장녀 장남 친구들, 내 얘기 들어볼래? 첫 번째, 저거 내 장난감 34호. 너무 소중해서 아껴놨던 건데 잠깐 낮잠 잔 사이에 용이가 다 찢어놨더라?
현이가 그랬지? 응? 누가 봐도 현이가 그랬잖아. 어?
거기에 누명까지?
누가 입어?
그래도 난 착한 비글이니까 엄마 말씀대로 얌전히 잘 기다려. 두 번째, 저기요, 내 방석 편하세요. 엄마가 양보하라고 양보하라고 노래를 부르길래 한번 양보해줬더니 아주 자기 거인 양 잘만 잔다. 까꿍. 세 번째.
야, 이거 요즘 누가 쌌어? 응? 누가 쌌어? 응? 누가 쌌어? 현이가 쌌어? 응?
아닌데요? 아까 내가 분명 용이가 싼 거 봤는데요? 억울해요. 네 번째.
기다려.
간식 타임.
그렇지.
야미. 뭐야? 더 없어? 용이가 생기고 이상하게 간식량이 줄어든 것 같다.
기분 탓이야.
됐어요, 아줌마. 다섯 번째. 내 평생 우리 집에 몽둥이 같은 건 없었는데
너네 안 되겠어.
엄마가 어느 날 비장한 모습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걸 봤어. 나는 동생이 생기고 몽둥이도 생겼다. 아, 단점만 있냐고? 물론 장점도 있지. 장점, 화풀이 대상이 생겼다는 거?
쭈빼기.
구독, 좋아요 꾹!